네, 이제 이번 시간에는 스프링 JDBC templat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우선 설정은 저희 이제 스프링 여기 어디 갔냐? 제가 설정은 기존에 우리 보면 이거 스프링 부트 Starter JDBC 설정했잖아요. 네, 요거랑 똑같이 하면 되고요. 자, 이 스프링 JDBC template은 MyBatis랑 좀 비슷한 이런 그런 라이브러리인데요. 얘네들은 JDBC API에서의 어떤 반복적인 코드를 제거해줘요. 이전에 보면 여러분 막 뭐 result set, 뭐 connection 없고 뭐 이게 뭔가 반복적이라는 느낌을 받았죠. 뭔가 왠지 중복을 좀 제거할 수 있을 것 같죠. 네. 그런 것들을 중복을 제거를 하고 제거를 하고 제거를 해서 만든 이제 그 라이브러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부분 반복 코드를 제거를 많이 해줍니다. 그런데 SQL은 직접 작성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도 반복 코드만 제거해줘도 너무 행복하겠죠. 자, 요것도 바로 그냥 코드로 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JDBC template은 실무에서도 많이 씁니다. 자, JDBC template member repository라고 만들게요. 얘는 그리고 implement를 해야 되겠죠. Member repository implement를 하고, 자, 어떻게 쓰느냐? 얘는 먼저 쓸 때 이 JDBC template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자, JDBC template 얘를 써야 되고요. 얘는 injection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얘를 저희 이전에 data source injection 받았던 거 기억나시죠? data source가 필요합니다. data source를 이렇게 injection 받으시고요. 하고 이 JDBC template에다가 new JDBC template이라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data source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제 요 스프링에서도 요렇게 하는 스타일을 권장을 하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이거 참고로 여러분, 이거 제가 앞에 설명했는지 모르겠는데 생성자가 딱 하나만 있으면 스프링 bean으로 등록되잖아요. 이 autowire 생략할 수 있습니다. 네. 요거 생략하셔도 됩니다. 생성자가 두 개면 안 되고요. 생성자가 딱 하나일 때. 지금 생성자가 딱 하나죠? 그러면 이 autowire 생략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놓고, 자, 그러면 스프링이 요 data source 자동으로 injection 해줍니다. 자, 그렇게 해놓고, 오, 얘는 먼저 조회하는 query 먼저 해볼게요. 자, 얘는 jdbc template query select star from member where id는 물음표 하고, 그 다음에 결과가 나오는 거를 그 row mapper라는 걸로 그 매핑을 해줘야 됩니다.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보자, 여기다 만들어 볼게요. 그냥 봅시다. 자, 얘를 자, 제가 왜 고민이냐면 복붙을 할까? <laughs> 아유, 요거까지 요건 칠게 몇 개 안 몇 줄 안 되니까 그냥. 네. 자, member row mapper 치겠습니다. 자, 하고 return new row mapper 라고 해서 구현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멤버는 new member 만들고 member 점 set id 해서 여기 보면 result set이 여기로 넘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rs.get long 해가지고 id, 요거 저번에 기억나시죠? JDBC에서 set name 해서 rs.get string 해서 name 끝낸 다음에 return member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참고로 근데 얘가 지금 람다란 말이에요. 아, 얘가 이제 그 뭐냐, 람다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옵션 엔터 해서 replace with lambda 뜨죠? 딱 이렇게 해서 줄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자바 8 람다 스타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요 row mapper를 이 두 번째 파라미터에다가 딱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 여기서 끝이 아니구나. 자, 이거를 해서 하면 꺼내면 요 result가 이제 얘는 이제 리스트로 나오거든요. 그거를 갖다가 return result를 string으로 바꿔서 find any 해서 저희 이제 optional로 반환하려고요. 이전부터 이런 식으로 많이 했었죠. 네. 해주면 됩니다. 그 JDBC랑 비교해 볼까요? <laughs> 네. JDBC. 자, find. 네, 이거 굉장히 길죠, 여러분. 네, 어마어마하게 복잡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단 두 줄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실 이 JDBC 코드를 정말 그 template method를 패턴을 쓰고 막 뭐 이것저것 다 써가지고 아주 줄이고 줄이고 줄인 게 이 결과라고 보시면 돼요. 이 JDBC template 라이브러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주 기가 막히게 줄여놨죠. 네. 이 왜 template이냐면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이게 그 디자인 패턴 중에 template method 패턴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걸로 이제 해결을 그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코드를 줄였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save도 이건 제가 이거 복사 붙이기 할게요. 좀 길어가지고 붙이기 하고 설명드릴게요. 아, 길다. 네. 자, 이건 보면, 자, 이게 이제, 이거는 이제 뭐냐면, 얘가 조금 이제 재밌는 기능이 있어요. Simple JDBC insert라는 애가 있는데, 이 JDBC template 넘겨서 만드는데, 얘는, 보세요. with table name 하고 using generate key column, 우리 ID 이거 기억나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넣으면 query를 짤 필요가 없어요. 얘가 이 사실 테이블명이랑 그리고 PK generic 되는 거 뭐야? 그리고 name 이거 있으면 insert 문 만들 수 있잖아요. 얘가 요거 가지고 insert 문 만들어줘요. 그러면서 execute and return key 해서 저희가 이 키를 받고 그걸 가지고 이제 멤버에다가 set id에서 이렇게 넣어주도록 이렇게 굉장히 편리하게 제공을 해줍니다. 사실 이거는 document 보고 여러분 하면 아, 이렇게 쓰는구나 라고 굉장히 친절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하는구나 정도 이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이것도 JDBC template도 이게 기능 자세하게 설명하면 어마어마하거든요. 네. 그래서 요 강의에서는 이제 아, 요렇구나 이제 감을 잡는 강의이기 때문에 그냥 전반적으로만 쭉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find by name도 뭐 위에 거랑 비슷한데 복사 붙이기 할게요. 네. 그냥 where에 name으로 바꾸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find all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요렇게 select star from member하고 요 row mapper에서 매핑하면 객체 생성이 된 건지 여기서 callback으로 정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쭉 멤버가 생성이 돼서 넘어옵니다. 자, 보면은 이제 사용법이나 이런 거 여러분 이제 JDBC template 매뉴얼 같은 거 검색하면 많이 나오니까 그걸로 보시면 되고, 아니면 제가 아마 다음에 나중에 아마 데이터 접근 기술 강의할 때 좀 깊이 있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또 그래서 이제 이 코드를 여러분 보시면 save, 그 다음에 id 하면 JDBC template에서 query 날려가지고 이 query 날리고 그 결과를 이 row mapper를 통해서 매핑을 하고 그 다음에 얘를 리스트로 받아서 네, optional로 바꿔서 반환. find by name도 똑같고 find all은 진짜 간단하게 어차피 여러분 리스트로 반환해 주거든요. 자, 그 result set 결과를 여기서 멤버로 객체로 매핑을 한 다음에 딱 돌려주면 됩니다. 이게 이제 그 template method 패턴과 callback 이런 거를 가지고 쫙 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JDBC template을 쓰면 이렇게 되고요. 그럼 이거를 오, 또 여러분 그거 해줘야죠. 자, 조립. 그죠? 자, 여기서 이번에는 return new JDBC template member repository하고 data source를 딱 넣어주면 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돌려볼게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스프링 통합 테스트 만들어 놨잖아요. 그죠? 그래서 물론 DB는 지금은 띄워놔야 돼요. 하지만 웹 어플리케이션 띄워서 검증해 볼 필요가 없어요. 얘를 돌려보면 됩니다. 돌려볼게요. 그러면 가입과 조회가 DB까지 연동돼서 딱 검증이 될 겁니다. 오류가 났네요. 아, 두둥. 자, 여러분. 아, 에러가 났습니다. 네, 파라미터가 하나 세팅이 제대로 안 됐다 그러네요. 가볼까요? 네. 네, 오류가, 여러분.
이래서 테스트 케이스가 좋습니다. 자, 왜냐면 이거 웹으로 띄워서 내가 돌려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거 웹으로 해서 또 다시 이거 들어가서 회원가입 누르고 이거 입력하고 확인하고 해야 되잖아요. 테스트 케이스는 제가 마지막에 실행했던 건 컨트롤 R 누르면 되거든요. 컨트롤 R 눌러서 다시 실행해 보면 돼요. 자, 이거 아이디가 지금 그 파라미터가 세팅이 제대로 안 됐죠. 요 마지막에다가 아이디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넣고 컨트롤 R 하면 마지막에 실행했던 걸 다시 실행해 주거든요. 딱 하면 마지막에 제가 테스트를 통합 테스트를 실행했기 때문에 자, 여러분 녹색불 녹색불 뜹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DB까지 연동한 테스트가 실제로 성공을 한 겁니다. JDBC template 버전으로 바꿨는데 쫙 된 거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제 테스트까지 해봤고요. 네. <laughs> 실패 에러가 나길 잘했네요. 네. 아, 여러분 이게 실무에서 개발할 때 이제 밤이 늦어가니까 점점 이제 <laughs> 약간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실무에서 할 때 여러분 내가 진짜 잘 짠다고 생각을 해도 테스트 돌려보잖아요. 그럼 진짜 어이없는 데서 오류 많이 나거든요. 특히 막 그 복사 붙이기 하는 데서는 진짜 오류가 수두룩하고. 그래서 여러분 테스트는 꼭 해보셔야 돼요. 네. 테스트 정말 잘 작성하는 거에 대해서 항상 고민하고 이거를 잘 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제 실무에서도 저도 이제 개발팀장이니까 팀원들 이제 저희 팀에 진짜 잘하는 엔지니어들 되게 많은데 그분들 보면 제가 맨날 농담 삼아서 또 현업 production 코드 안 짜고 또 테스트 코드 짜고 있냐고. 네. 한 번에 잘 짜야지 하는 맨날 그렇게 <laughs> 농담 삼아 얘기하는데, 실제로 팀의 개발자들이 시간이 100이라고 보면 제가 볼 때 한 60%, 70%는 이게 실제 production 코드, 그러니까 테스트가 아닌 코드와 테스트 코드를 짜는 시간을 비교해 보면 한 60%, 70%는 테스트 코드를 짜고 있어요. 나머지 한 30%, 40%, 작은 분은 한 20%, 20, 30% 정도만 production 코드를 짜고 있고요. 그만큼 production 커지면 테스트 코드 잘 짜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작은 버그 하나가 정말 뭐라 그럴까요? 수억 원, 수십억 억의 피해로 돌아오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튼 테스트 코드를 여러분 정말 잘 짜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제가 주변에서 봤던 분들 중에 개발 정말 잘하는 분일수록 테스트를 꼼꼼하게 작성하고 테스트 케이스를 잘 작성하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JDBC template으로 바꾼 것까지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여러분 드디어 이제 이 query까지 다 없애버릴 수 있는 JPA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